팔십오까지 도전합니다.
와.
와우!
묵직하다. 저건 볼 못 쳐. 저건 두 번 깨지는 거야, 저거.
몇이야? 와, 삼백십이 캐리야.
자, 삼백이십이 미터.
와, 삼백이십.
잠깐만요. 볼 스피드가 지금까지 안 나왔어요.
팔십사.
쇠구슬 갖다 줄까?
자, 팔십사. 자, 과연.
이게 더 나와, 훅 걸리면.
아, 자, 자존심이 있지. 팔십오 찍을 때까지 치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에 팔십오.
자, 마지막에.
태훈이 오라 그래.
아.
태훈이 오라 그래.
와.
오, 제대로 걸렸어요. 드로우까지 걸렸고요. 과연 캐리로 기본 캐리가 삼백을 훨씬 넘는데 팔십사.
사 찍은 거야. 아.
팔십오 안 되나?
자, 마지막 하나. 아, 내가 김홍택인데 팔십오가 안 될까?
오케이.
아우, 팔십사.
팔십사네.
팔십사. 아직 몸이 안 풀려가지고 그러지, 진짜로 폼을, 예, 몸을 풀면.
아.
자, 마지막 하나. 아, 마지막 하나. 와, 진짜 정확히 맞았는데 정확히 오비 났네요. 자, 이상으로 고생해주신 우리 김홍택 프로님께 감사드리고요. 모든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남자. 자, 이만 여기서 방송을 종료.
사람이 아닙니다.